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콩콩입니다. 오늘도 영상 찾아와 주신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상대방의 속마음에 대해서 알아보는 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떠올리고 계시는 분, 마음속에서 짝사랑하고 계시던 분, 우리가 썸일까, 사랑일까, 아니면 그냥 그 사람의 어장관리일까, 그런 마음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나에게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시고 여러분들의 상황에 좀 어느 정도 맞다고 생각이 되신다면 여러분들 연애사에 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제일 끌리는 카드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숫자는 왼쪽부터서 1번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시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고르셨나요? 여러분 리딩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떠올리시는 그 상대방 분께서 우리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좋아하고 사랑하는지에 대해서는 일단 천사님은 다시 한번 재고해 보길 바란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 사람이 여러분들에 대한 애정 확인도의 카드인데요. 상대방은 여러분들의 그런 애정 어리고 진심 어린 성격, 성향, 그리고 배려해주고 남의 말도 잘 들어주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실 가능성이 되게 높은데요. 이 사람은 여러분들이라는 사람들이 항상 자기 얘기에 집중해주고 또 여러분들의 그런 감수성이나 예술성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자신이 갖지 못한 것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감사함을 느낀 부분이 분명히 있다곤 해요. 근데 여기 Two of Pentacle, Six of Pentacle 카드가 들어온 걸 보아서 여러분들의 카드를 보니 좀 삼각관계나 좀 다른 것을 두고 여러분들이랑 좀 비교해 보시려고 하시는 그런 감정이 나왔거든요. 이 사람은 여러분들을 어떻게 다뤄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그런 감정일 수도 있지만 현실적인 문제랑 여러분들 사이에서 약간의 불균형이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 두 분 중에 한 분만 이 관계에서 너무 퍼주고 받기만 하는 건 아닐까라고 생각이 또 보여지는데요. 어쨌든 이 사람이 다른 제3자가 있다면 여러분들과 그 사람을 두고서 저울질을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여집니다. 상대가 만약 여러분들에게 해준 게 많다면 이 사람은 여러분들에게 해주고 싶었던 그 마음은 진심이라고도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앞으로 이 사람과 우리 여러분들이 사귀게 될까, 어떻게 앞으로 관계 흐름이 펼쳐질까를 보면 여기 태양 카드, 그리고 데빌 카드, 에이스, 소드 카드가 나왔는데요. 상대방과 여러분들은 한편으로 과거서부터 이렇게 행복하게 서로 재밌었고 또 즐겁고 함께 있을 때 밝은 에너지를 많이 얻었다고 해요. 그런 끌림 속에서 여러분들이란 사람과 행복했던 순간도 분명 존재는 하지만 집착, 중독, 그리고 현실적인 그런 얽힘에서 오는 감정 소모나 또는 반복적인 패턴이 생겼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 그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육체적인 끌림을 가지고 있고 또 헤어나오기 힘들다라는 생각으로도 보여져요.
또는 여러분들도 그 상대방에게 그렇게 매료가 되어 있을 수도 있는데요. 명확한 결단이나 돌파 또는 사귀자고도 이제 정의를 한다든지 이제 그런 방향으로 나간대요. 여러분들과 상대방 분이 이제는 우리 만날까 말까 아니면 정리할까 이런 식으로 앞으로 관계 흐름이 가는데요. 여러분들은 영적으로 의미 있는 관계를 끌어당기는 중이고, 그리고 이 사람을 통해서 진짜 인연이 올 수도 있다. 근데 이 사람에 대해서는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길 바란다라고 천사님이 얘기를 하는 거죠. 두 분 사이에 이렇게 데빌 카드가 나왔다는 것은 좀 육체적인 에너지 끌림이 분명히 있었을 수도 있고요. 또 비밀스러운 삼각관계일 때도 나오기도 하거든요. 이 부정적인 에너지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지 안 될지를 잘 고려해보시고 이 관계를 여러분들이 명확한 선으로 잘 선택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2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오, 여긴 True Love 카드가 나왔고요. 천사님 yes라고 외치고 계시고 상대방이 여러분들 좋아하는지 한번 보았을 때 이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당장이라도 달려오고 싶어 하시는 마음이 보여요. 호기심뿐만이 아니고 진심 어린 연결이다 라고 True Love 카드도 나왔고요. 상대방은 여러분들한테 연락처 물어보고 싶고 또 연락하고 있다면 계속 꾸준히 만남을 이어가고 싶어 하시는 마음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좀 충동적이기 때문에 설렘과 열정, 강한 끌림을 여러분들한테 느끼는 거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내면에 방어 기제가 있다고 하거든요. 이 사람이 쉽게 자리를 내준다든지 또는 여러분들한테 다가가기에는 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면서도 한편으로는 포기하고 싶지 않아 하시는 그런 감정들이 많이 보여져요. 여러분들과의 관계를 좀 지키고 싶다. 그리고 자신이 이렇게 튀어 올라오는 충동적인 열망을 좀 억누르는 그런 기제도 보여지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을 이렇게 King of Cups, 감정의 왕처럼 소중하고 아끼고 싶고 겉으로 내가 당신에게 표현하진 않지만 내 눈빛을 당신은 내 마음을 읽어주길 바라오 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들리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은 여러분들에 대한 애정이 되게 깊고 성숙하시고 서툴지는 않아 보이는, 근데 만약에 다가오지 못하는 게 서툴다라고 하신다면 어쩔 수 없지만 이 사람은 그런 마음을 표현하진 않지만 여러분들에게 아주 강렬하게 끌리고 있다. 감정을 조절하려고 애쓰시는 것으로 좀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럼 이 사람과 앞으로 나는 사귀게 될까? 또는 앞으로 우리 관계 흐름이 어떻게 될까를 뽑았을 때는요. 여기 Two of Wand, 그리고 은둔자, 여기 Three of Pentacle 카드가 떴는데요. 서로 미래를 바라보시는 그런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리고 가능성을 좀 탐색하는 그런 카드도 나왔어요. 신중하게 조용하게 흘러가실 흐름으로 좀 보여지기도 해요. 당장 막 뜨겁게 그 사랑, 상대방의 어떤 열정에 비해서 두 분의 관계 속도는 진전이 좀 더딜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 상대방이나 또는 여러분들 쪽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좀 필요로 하신다라고도 보여져요. 같이 기반을 쌓는 흐름으로 가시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 두 분이서 뭔가 협력이나 조력 또는 공적인 관계나 파트너십을 맺어가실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내면의 탐색 또는 알아가는 시기, 그런 느린 발전이 되실 거예요. 인생에서 여러분들 정말 진실된 사랑 만나셨다라고 하거든요. 소중한 관계가 될 수 있다, 여러분들은. 그래서 그 사람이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yes, 여러분들은 로맨틱한 파트너를 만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도 조금은 삼각관계가 살짝 보여지기도 하고요. 뭐 공적으로 만나신 분들이라면 이분들이 그런 사회적인 위치나 좀 그런 다른 사람들 때문에서라도 여러분들한테 쉽게 다가오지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지 않나. 그리고 만약 커플분들이시라면 상대방은 여러분들과 앞으로 결혼까지도 좀 생각해 보려고 하시는 그런 마음이 좀 보여지지 않을까. 좀 현실적으로 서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윈윈하는 파트너가 되자라고도 생각하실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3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여러분들은 대화를 통해서 그런 오해나 또는 진심을 다하지 못한 말들을 좀 전해볼 필요가 있다. 천사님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사람 말고 다른 새로운 사람 알아봐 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 사람이 여러분들을 좋아하는지 한번 볼게요. 진심으로 사랑하는가? Queen Wand, 정의 카드, Nine of Pentacle. 이 사람은요, 여러분들 되게 매력적인 사람이다라고 보시는 것 같아요. 이 퀸 완드는 열정의 여왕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성격도 밝고 또 여장부 같은 기질, 약간 오지랖도 있지만 사람들 되게 잘 챙기고요. 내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 사람을 위해서라도 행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성향을 가진 여러분들이라고 보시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여러분들과 앞으로도 더 잘해보고 싶어하시는 그런 마음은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약간 외모적으로 좀 자신의 스타일이다라고도 생각하실 가능성이 높아요. 여러분들이 되게 자존심도 세 보이고 또 자존감도 높아 보이고 그만큼 매력적이니까. 근데 여기 지금 정의 카드가 들어왔거든요. 계산적으로 따지려고 하시는 상대방의 성향이 좀 보여지고요. 두 분이 좀 삼각관계에 연루돼서 이 카드가 떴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법적으로 뭐 관련된 이슈가 있다든지, 아니면 이 사람이 여러분들 외에 다른 사람이 없다면 이 관계에 대해서 균형 잡혀지는지, 우리 밸런스가 잘 통하나, 이런 것들을 좀 맞는 선택인가를 고려해 보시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실 수도 있고 또는 상대방 쪽일 수도 있는데 서로 독립적인 사랑으로 좀 보여져요. 되게 막 항상 같이 있으려고 한다기보단 서로 각자의 시간을 보내면서 또 연락을 하고 좀 그런 일상의 균형을 많이 맞춰가시는 분들이라면 좋은 카드다. 근데 만약에 이 사람에게 다른 제3자가 있고 우리 여러분들을 이렇게 양 옆에서 여자가 나왔기 때문에 또 이 사람이 낫나? 저 사람이 낫나? 이런 거 재고 따지거든요. 또는 뭐 두 사람 다 가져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이 사람도 이성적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선이 넘는 어떤 행동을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의 독립적인 대상으로 본다면 여러분들 뭐 자립적이고 자유롭고 나 없이도 잘 살 것 같아 쟤는, 이렇게 보시는 거죠. 그래서 진심이다 뭐 아니다라고 하시기에는 좀 어렵지만 어떤 조건이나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상대방이 좀 논리적으로 판단하시려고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은 감정적인 사랑보다는 좀 현실적이고 머리로 좀 상황을 파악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는 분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 이제 이 상대방과 여러분들의 가까운 미래 관계 흐름을 좀 볼게요. 심판카드, Five Sword, Two of Sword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사람과 여러분들 한동안은 좀 관계에 대해서 어떤 결정을 내리지 못하겠다. 그리고 삼각관계라면 더더욱 이 사람 쪽에서 여러분들을 오히려 내려놓고 그 다른 쪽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또는 여러분들이 그 사람이야 나야 라고 선택을 물어본다면 그 사람은 어쩔 수가 없잖아 하면서 되게 회피하고 또 고민만 엄청 하는 그런 상태로 보여져요. 약간 우유부단하다. 그리고 만약에 재회를 바라시는 분들이라면 상대방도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어떤 부활의 가능성 또는 이미 우리 헤어졌잖아 라는 것을 알고 있거든요. 과거 이미 끝났으니까. 하지만 재검토를 해볼 가능성은 좀 없지 않아 있는데 이 파이브 소드가 나왔다는 것은 자기 방어, 또 아까 이 정의 카드 밑에 나왔잖아요. 자신의 위주로 좀 이득이 되는 대로 좀 선택을 하고 싶어 하시는 게 보여지고요.
감정을 솔직하게 여러분들 앞에서 표현하지 못하는 투소드, 그리고 감정 겨루기 하는 그런 심리도 많이 보여지거든요. 여러분들이 이 사람과 진짜 싸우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그 두 분 사이에 어떤 미묘한 감정 또는 어떤 팽팽함이 느껴졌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 여러분들의 관계를 확실하게 정해주지 않기 때문에 천사님이 그 사람 말고 새로운 사람을 알아보아라, 다른 방향으로 알아봐 라고 얘기하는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이 관계는 어떤 명확한 선택, 관계 전환 생기기 되게 어려운 관계이시고요. 감정이나 관계가 유지된다고 하시더라도 실질적인 어떤 관계 발전성은 어렵다, 진전되기 어렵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은 다른 사랑 또는 다른 태도, 만약에 커플분들이시라면 제3자도 없고 여러분들 둘 사이에 문제가 있다면 다른 태도로 이 상대방을 좀 대해봐라 라는 의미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상대는 여러분들의 사랑을 진실적으로 받을 준비가 되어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사랑은 사실 머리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렇게 머리로 사랑을 한다는 것은 이 사람이 여러분들 그렇게 깊게 빠지진 않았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저는 그래요. 진짜 사랑하면 머리로 따지고 자시고 할 상황이 아니죠. 계속 전화하고 싶고 만나고 싶고 같이 있고 싶고 그런 것처럼. 물론 나이가 이제 먹을수록 좀 연애가 사랑이 좀 귀찮아질 수도 있고 에너지가 딸릴 수도 있긴 한데 이 사람은 그런 사람이에요. 그리고 완전한 끝맺음을 좀 맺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진심 어린 대화가 좀 필요하실 것 같고요. 지금 두 분이서 더 잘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서로의 감정을 터놓고 깊게 대화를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과 정리를 할 때도 좀 좋은 그런 결말을 좀 맺으셨으면 좋겠다. 그래야지 성숙한 연애로 또 다른 사랑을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네, 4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King Wand 카드, 당신이 사랑하는 것은 안전해요 라는 카드와 그렇지는 않을 것 같다, 거기에 있을 것 같진 않다 이런 카드. 상대방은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사랑하는지 데스 카드, Two Wand, King of Pentacle 카드가 나왔는데요. 좀 여기는 강력한 에너지가 나왔거든요. 이 사람이 과거에 여러분들에 대한 어떠한 감정인지 모르겠지만 정리를 하고 죽음을 맞이하고 새롭게 시작하려는 그런 마음을 가지신 것 같아요. 근데 뭐 애정이 끝났다라고도 볼 수가 있고 또는 내가 뭐 재고 따졌던 부분에 대해서 뭐 그런다든지. 하지만 근데 결말이 King of Pentacle이라서 여러분들 진심으로 사랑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글쎄요. 약간 상반된 느낌이 많이 보여지고 이분은요. 여러분들에 대한 감정을 좀 접으려고 하셨던 분들, 그리고 또 이미 끝나신 분들 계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여러분들과 앞으로의 가능성을 보거든요. 뭐 일적인 부분으로 볼 수도 있고 또 이 사람에게 여러분들 외에도 다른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오늘 좀 전체적으로 카드 리딩이 삼각관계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 상대방은 이렇게 현실적이고 책임 또는 정서, 그런 감성보다는 상황적인 안정과 이득, 현실적인 판단을 되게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거든요. 실속 중심. 사실 이 사람은 자기가 아쉬운 게 있으면 다가와요. 그리고 이 사람이 안정된다 싶으면 네가 와야지 왜 내가 가? 이러면서 약간 자존심, 주도권 이런 것들을 되게 중요시 여기시는 분이거든요. 그리고 만남을 가지더라도 어떤 얻을 게 있다? 없다를 떠나서 좀 그런 식으로 다가오실 가능성도 있어요. 그리고 이 관계에서 여러분들이 좀 여러분들도 사람이면은 이 사람이 나를 진짜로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좀 촉이 오지 않나요? 근데 앞으로 두 분의 관계 흐름 사귈 수 있는지랑 그 다음에 이 카드 아니다. 이 카드가 아니고 죄송해요. 다른 카드입니다.
앞으로 사귈 수 있을지랑 두 분의 관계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지 뽑아본 이 세 장의 카드에서도 지금 이 Six of Pentacle이랑 운명의 수레바퀴, 스타 카드가 동시에 나왔거든요. 근데 이 관계에서 데스 카드 약간 불균형이 있다고 해요. 비대칭. 여러분들이 상대방한테 더 베풀었을 수도 있고 상대는 좀 받는 쪽이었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두 사람이 뭐 잘 주고받았다고 하면 건강한 관계이긴 한데 이렇게 운명의 수레바퀴가 들었다는 것은 예상하지 못했던 전환점이 드는 거거든요. 그 흐름이 바뀌는 거예요. 뜻밖의 상황에서 진전이 되거나 단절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에너지를 상징하는데 아직까지는 인연이 연결이 되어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희망적이지만 먼 목표를 바라보면서 두 분이 관계를 만들어 가시면 균형만 잘 잡으면 건강한 관계로 발전이 되실 것 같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관계에 대해서 가슴으로 사랑하고 이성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상적으로 이 사람을 바라본다면 현실적인 진전 이런 거 좀 어렵고 또 우연적인 기회에 좀 의존하게 되는 그런 관계 흐름이 되시거든요. 그냥 뭐 만나게 되면 언젠가 만나게 되겠지. 뭐 길 지나가다가 또 만나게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약간 무책임한 태도 좀 그런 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분도 이 사람한테 너무 기대감이 많았어요. 나는 얘를 진심으로 사랑했는데 이 상대방은 나를 약간 봉으로 보내? 이러면 이 관계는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건강하지는 않은 것 같다라고 천사님이 얘기하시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것은 안전하다, 이 메시지가 나온 것은 이 사람이 굳이 아니어도 여러분들은 앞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있고요. 또 사랑을 받아도 되는 사람이래요. 그래서 과거의 어떤 자꾸 경험들 때문에 또는 이 사람 때문에 그런 상처들 때문에 또 여러분들 상처받는 선택하지 마시고 이제는 상처를 잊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또 새로운 사람을 사랑함으로써 우리 여러분들이 더한 좋은 그런 인생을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바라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여러분들 진심을 사랑할까요? 한다면 여러분들이 외모가 좋고 능력이 좋고 다재다능하면 이 사람이 여러분들 진심을 좋아하고요. 이 사람 내면에서는 여러분들을 좀 실리를 많이 따지시는 그런 좀 자기중심적인 인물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남편이다 라고 생각하고 뽑으셨다면 이 사람은 여러분들과의 그런 관계 안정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중요시 여기고 자기가 해주고 싶은 것만 해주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개인적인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1대1 카카오톡 채팅란을 들어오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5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여러분들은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를 고르셨고요. 여러분들의 인생의 사랑을 불어넣어라 이런 의미, 그리고 거기보다 더 나은 것이 있다라고 하는 천사님의 대답 카드. 이 사람은 여러분들 진심으로 사랑합니까? 라고 물어보았을 때 Two of Cups 심판 황제 카드. 이 사람은요, 우리 여러분들 과거에 되게 많이 사랑했고, 뭐 지금 현재형일 수도 있어요. 겉으로는 되게 이 사람이 책임감이 있을 수도 있고 좋은 사람 같아 보여요. 근데 여전히 감정도 남아있지만 이렇게 심판 카드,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본다, 떠올려본다, 재평가해본다 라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다시 연결되고 싶어 하시는 마음, 뭐 재회라면 아마 그런 생각하시지만 이 사람이 재회에 대해서 되게 진지하게 고려는 하시나 좀 상대방의 어떤 통제, 책임, 주도권 이런 거 상대방이 가지려고 하고요. 또 자존심이 되게 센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만나고 싶어도 좋아한데도 감정을 제대로 표현 못 하시는 분이고요. 자신이 자꾸 여러분들을 컨트롤하려고 해요. 근데 뭐 가식적인 카드는 전혀 안 나왔고요. 오히려 더 진심이니까 그럴 수도 있고 또 이 사람의 애정 방식이 자기한테 주도권이 있어야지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감성 발달보단 이성이 좀 더 강하고요. 또 여러분들이랑 과거에 좀 말이 잘 통했다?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 사람은 표현력이 그렇게 많은 사람인가에서 물어본다면 좀 어렵고요. 이 사람이 그러면 여러분들과 앞으로 사귈 마음이 있는지 또 여러분들 사귀게 되는지 앞으로 두 분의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면 여기 Four of Cups, Eight of Cups, Magician 카드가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관계에서 그렇게 뭐 발전 가능성이 아예 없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렵지만 현재 이렇게 Four Cups, Eight of Cups 두 개 자체가 좀 권태기, 무력감 또는 뭔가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더 이상 어떤 관계의 진전을 원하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이 둘 중에 한 분이 계신 것 같고요. 또 나태하시는 것도 있어요. 의지가 없다, 화해하고 싶은 의지가 없다. 근데 여기 현재 심판 카드 밑에 Eight of Cups가 나와서 현재는 지금 거리가 멀어져 있고 또는 당분간 여러분들의 사이가 멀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 이제 또는 여러분들이 이 관계를 내려놓고 더 나은 방향으로 가시려고 하실 흐름으로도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예요. 이 사람과 잘해보고 싶다면은 다시 관계를 재구성하시게 되는 느낌? 근데 헤어진다면 여러분들이 이 사람 외에 다른 사람들과 새롭게 또 관계를 긍정적으로 만들어 가시기 위해 노력하실 것 같아요. 당장의 눈앞에 그런 사랑이 아니더라도 곧 꽃이 핀다라고 카드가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사랑과 희망을 놓지 마. 긍정적으로 살아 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진정 원하시는 게 이 관계에서 무엇일까요? 그걸 한번 대시보드, 드림보드에 한번 그려보래요. 근데 저는 천사님이 그 사람보다 더 나은 것이 있다라고 얘기한 거 보니 여러분들은 충분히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고요. 그 사람이 아니더라도 더 나은 사람들이 앞으로 생길 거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사람의 그런 고집과 아집을 받아주실 아량이 있으시다면 다시 한번 관계를 재구성해서 만나보시는 게 괜찮겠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제 친구라면 좀 비추하고요. 만약에 두 사람이 뭐 결혼하신 부부거나 그런다면 이분은 상대방 여러분들 좋아한다. 하지만 두 분의 관계가 빠른 속도로 다시 막 화기애애해지기는 좀 어렵지만 그래도 감정거리 좀 갖고 좀 권태스럽다가 또 다시 한번 잘해보자는 그런 밝은 흐름 이런 느낌이 보여져요. 그리고 유일하게 삼각관계가 제일 안 보이는 1번부터 5번 중에 5번 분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반복적인 자꾸 그런 어떤 패턴이나 좀 이런 것들 좀 조심하시고요. 또 만약에 장거리 연애라면 어쩔 수 없죠. 근데 이 사람 때문에 힘들다 한다면 여러분들이 진정 장거리 연애하는 게 나랑 맞는지 또는 그런 사람을 내가 이렇게 힘들게까지 하면서 만나야 되나 싶은 그런 감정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연애관을 다시 한번 고려해보아라. 좀 그렇게 좀 들려지기도 합니다. 도움이 되셨을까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개인적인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1대1 카카오톡 채팅란으로 들어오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제 리딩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